자, 지금 보면 수급이 매수죠. 수급이 매수일 때는 매수존. 자, 그래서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은 그리고 이제 이것은 이제 고점 위에서 고점 돌파 시에 익청하기로 준비를 해 놓고요. 만일에 빠진다면은 매수는 추가를 해도 됩니다. 왜냐하면은 수급이 매수기 때문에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은 요것도 뭐 지금 요 한 틱, 두 틱이지만서도 빠져준다면은 여기서 추가를 하겠습니다. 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은 진입하면은 반드시 수익이 나는 자리죠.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승률100% 진입자리라 그러죠. 수급 매수의 매수존, 승률100% 진입자리입니다. 지금 거의 고점까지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데, 다시 내려오면은 요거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추가를. 자, 수급은 굉장히 좋죠. 자꾸 뻗어 올라가고 있는데 잠깐 눌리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수급 매수에서 매수존은 일종의 눌림 매수죠. 눌림 매수. 반드시 수익이 나는 승률100% 진입자리입니다. 이럴 때는 오히려 추가가 되는 것이 좋습니다. 추가가 되는 것이. 예, 그래서 오히려 지금 내심으로는 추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자, 고점을 오는데요. 자, 이거는 고점을 돌파 시에 익청을 합니다. 예, 자, 한 틱만 더. 자, 한 틱만 더. 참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예. 자, 한 틱만 더. 그렇죠? 자, 찍었는데. 자, 찍었는데. 자, 자, 야, 그거. 자, 찍었는데. 예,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드디어, 자, 익청이 되었습니다. 예. 금액은, 그리 크지는 않지만서도 중요한 거는 우리가 고점에서 고점 돌파 시 익청했다는 것이, 요것이 큰 거죠. 이게 큰 거죠. 그러면은 왜 매수를 진입을 했느냐 보면은 여기를 기준으로 맞추면은 여기가 요렇게 되죠. 여기가 뭐다? 요렇게다. 요것이 매수존이죠. 매수존.
그리고 이제 요 매수존일 때 요 수급이 매수로 받쳐주고 있죠. 요것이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수급을 알고 하는 매매, 수급 매수의 매수존. 언제나 승률 100%짜리, 승률 진입만 하면은 반드시 수익을 내는 승률 100%짜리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지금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빠져주면은 직전 저점에서 추가를 할 생각입니다. 할 예정으로 하고 지금 매수로 진입을 했습니다. 매수로 진입한 것은 바로 지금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여기서 수급이라는 원수급을 말합니다. 원수급이 지금 매수로 아주 빵빵합니다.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요. 원수급 매수의 매수존. 이것이 바로 승률 100%짜리죠. 진입만 하면은 반드시 수익 나는 자리, 수급 매수의 매수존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반드시 수익이 나는 진입자리는 매수인 경우는 쌍매수존, 그 다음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이죠. 지금 현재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자, 매수로 진입했고요. 자, 직전 고점에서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직전 고점에서 익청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렇죠. 조금만 더. 자, 수익이 쭉 나고 있는데요. 자, 요 수급 매수의 매수존에서는 매수는 추가하면 됩니다. 반대로 잘못 진입해 가지고 매도는 추가하면 안 됩니다. 예, 그것이 바로 수급을 아느냐 모르느냐, 하늘과 땅 차이죠. 아, 예, 쭉쭉 뻗어 올라옵니다. 자, 고점에서 익청. 자, 이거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자, 나스닥 해외 선물도 이렇게 수급으로 예, 고점 돌파 시에 익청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나스닥 35만 4천원 고점을 갖다가 또 돌파할 때 익청을 하죠. 예, 고점을 돌파할 때 익청을 한다. 그 비결은 뭐다? 그 비결은 뭘까? 그 비결은 뭘까? 뭐라 그랬어요? 아, 눌림 매수라 그랬죠. 눌림 매수.
눌림 매수. 왜? 왜 눌림 매수를 받을 수가 있나요? 수급이 매수이기 때문에 그렇죠. 수급이 매수이기 때문에 눌림 매수를 받으면 된단 말이야. 요것이 바로 고점으로부터의 저점이야. 여기가. 그럼 여기가 뭐다? 매수존이죠. 매수존. 요 매수존은 뭐다? 원수급이 매수죠. 원수급이 지금 매수다. 그래서 이거는 수급 매수의 매수존, 즉 눌림 매수를 받은 겁니다. 어떨 때는 눌림 매수를 받고 어떨 때는 매도를 하고 이런 걸 갖다, 매도는 쌍매도존, 수급이 매수일 때는 쌍매도존, 그죠? 눌림 매수는 원수급이 매수일 때는 눌림 매수를 받아야 된단 말이에요. 주식할 때 눌림 매수. 예. 그렇게 해서 35만 4천원 멋떨어지게 익청을 했습니다.